오늘 함께 큐티의 오.함.큐 시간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일월 이십칠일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베드로. 예수님께서 홀로 기도하고 계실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하였습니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옛 예언자 중에 하나가 다시 살아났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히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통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야 한다. 또한 죽임을 당한 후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 예수님께서 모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자기의 생명을 건지려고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다. 그러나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잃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건질 것이다. 만일 이 세상을 모두 얻고도 자기를 잃거나 빼앗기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신의 영광과 아버지의 영광과 거룩한 천사의 영광으로 올 때 그를 부끄러워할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몇 사람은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홀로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얘기를 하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자 요한이라 하고 다른 사람들은 엘리야라고도 말하면서 또 다른 어떤 사람은 옛 예언자 중에 한 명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베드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대답에 바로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엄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인자가 많은 고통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 율법학자들에게는 철저히 배척을 받아야 한다. 또한 내가 죽고 삼 일째 되는 날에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본인은 죽어야지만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질 거라는 것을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 이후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자기 생명을 건지려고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지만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잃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건질 것이다. 여느 일반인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되는 조건이죠. 스스로를 내려놓고 스스로를 부인하고 매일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오라. 십자가의 의미는 하나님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니 자기 스스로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고 살으라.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라가려는 사람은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말씀합니다. 자기 생명을 건지려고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지만 나를 위해 생명을 잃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건질 것이다. 만일 이 세상을 모두 얻고 또 자기를 잃거나 빼앗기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신의 영광과 아버지의 영광 그리고 거룩한 천사의 영광으로 올 때 그를 부끄러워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모든 것을 잃지만 말씀을 지고 살아가면서 또 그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놓고 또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로 임하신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대상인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믿음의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거짓투성이인 이 세상에서 진실을 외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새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얻을 자로 살 것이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모습으로 보여주셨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본인이 죽어야지만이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변화될 것을 알고 계셨고 스스로가 배척을 당해야 되고 또 스스로가 앞장서서 우리를 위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가르쳐 주셨던 것이죠. 자신의 유익을 찾지 않고 오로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순전히 모든 것들을 스스로가 감당하신 분이 바로 오늘 말씀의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우리가 다 같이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적용하기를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셔서 새 생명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지켰던 많은 선지자들과 많은 예언자들이 있었지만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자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두 번째 적용하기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나에게 혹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부끄러워하면 예수님도 우리를 부끄러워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늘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선택이 때론 힘들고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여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길을 걷기 때문에 그 선택이 때론 힘들고 불편하겠지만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하는 자들이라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오직 백성들을 위해, 사랑하는 자신의 백성들, 자신의 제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스스로가 감당해야 되는 그 길을 온전히 걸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이 땅에 내려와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았을 수도 있지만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본인 스스로가 다 내어놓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 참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이죠. 마지막은 삼 일째 되던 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리고 또 그분을 바라보며 매일 묵상과 기도함으로 주님과 대화를 이어나가기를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지내셨는가요? 예수님을 십 분이라도 생각을 하셨나요? 만약 그런 부분에서 부족한 점이 있다고 하면은 지금 이 시간 하나님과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가지면서 대화하는 시간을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늘 사랑하는 눈빛으로 여전히 바라봐주고 계십니다. 그런 예수님과 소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건 어떨까요? 오.함.큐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